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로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정말 어마무시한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제가 표시하고 있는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여기에 문제가 있죠. 무슨 문제가 있냐면 지금 이 돌이 단수기 때문에 어찌되었든 간에, 그리고 여기 있는 돌도 단수기 때문에 둘 다 다 살릴 수 있는 방법은 흑에게 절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은데요. 만약에 이러한 형태가 실전에 나온다면 아마도 많은 분들은 여기 있는 흑돌 열한 점을 살리는 선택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백이 이렇게 두어서 여기 있는 백돌을 살려주는 것을 선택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의 이 수순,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백을 모두 잡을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수를 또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자, 여기서 연결을 하면 백이 때려내는 순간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치중을 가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여기 치중 가더라도 이렇게 한 칸 뛰기만 하더라도 이게 지금 여기 있는 흑돌이 백을 잡을 수가 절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연결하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잡는 수를 또 생각하실 거예요. 자, 여기서 잡게 되면 이 돌이 역시나 단수기 때문에 일단 여기를 때려내야 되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수순하고 거의 똑같죠. 이곳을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한 칸을 뛰게 되면 이게 찔러 오더라도, 자, 이런 식으로 막아가더라도 지금은 그냥 이렇게 연결만 하더라도 여기 있는 백의 궁도가 너무나도 넓기 때문에 이게 흑이 절대 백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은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수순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곳을 먼저 하나 때려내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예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양단수 쳤을 때 여러분 여기서 이 돌 잡으면 안 돼요. 여기 잡는 순간 이 돌이 단수이면서 흑이 여기를 연결하면 백이 이미 탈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을 절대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두었을 때 흑이 정말 좋은 수 발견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여기 있는 백두점을 잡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입니다. 그러면 백 입장에서도 그냥 여기 있는 흑돌을 잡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손쉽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실 거예요. 그 이유는 우선 여기서부터 단수를 치면 백이 연결을 합니다. 근데 이게 흑도 문제가 생기는 게 이렇게 두어서 백 두 점은 잡을 수 있지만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이런 식으로 한 칸 뛰어 들어가는 수는 여기서 끊어가고요. 자, 여길 젖혀오더라도 단수 치고 연결하면 이때 백이 이런 식으로 연결만 하더라도 지금 단수 치면 연결했을 때 이곳으로 결국엔 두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백이 지금 이 장면에서 가만히 내비두더라도 이게 지금 안타깝지만 흑 입장에서 빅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도 백을 잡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아요. 단수 치는 수는 안 됐어요. 그러면 왠지 이 자리가 또 정답처럼 보이실 텐데요. 이 수는 백이 여길 연결을 합니다. 거의 마찬가지처럼 보이는데요. 이곳을 끊어오면 이렇게 막는 순간 백 두 점을 잡을 수 있지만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을 수가 없어 실패가 되고요. 그렇다고 이곳까지 들어가는 수요. 이땐 여기를 연결을 합니다. 그러면 흑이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백이 여기를 연결했을 때, 자, 이렇게 두게 되면 결국엔 여기를 탁 두는 순간 이게 빅이 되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역시 백을 잡을 수가 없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 있는 백돌 잡는 것도 만만치가 않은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어디가 되냐고요? 여기서부터 끊어가는 수가 정말 좋은 수가 됩니다. 그 이유는요. 이렇게 단수를 치면 여길 잡아요. 뻗으면 치중 가는 순간 백돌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되고요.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호구 치는 수는 그냥 알기 쉽게 막아가기만 하더라도, 자, 이런 식으로 두면 먹여치기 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실전이라면 그냥 여기 있는 돌 백 한 점 잡고 이런 식으로 타협하기가 참 쉽죠. 하지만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였습니까? 여기 있는 백 한 점을 때려내는 수가 좋고요. 백이 이런 식으로 끊어왔을 때 이때가 중요하죠. 이곳을 잡고 백이 또다시 백 흑돌을 이렇게 뭉탱이로 잡았을 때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어떻게 두면 백을 쉽게 잡을 수가 있었죠? 여기서부터 끊어가는 수가 좋았고요. 지금처럼 돌려치면 때려내고 뻗으면 치중 가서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되고요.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수는 여길 막아가는 순간 지금처럼 두면 여기 먹여치기 하고 여길 연결하더라도 뒷수 단수 치게 되면 너무나도 손쉽게 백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